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혼자 있는지 이제 4일째인데요. 그닥 심심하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이 아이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는 이 아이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나하나 들고 이렇게 봤더니요, 너무 예쁜 거 있죠? 이렇게 미니분들이 이렇게 들고 보면요, 정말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와, 정말 하나하나 사랑스럽고 귀엽더라고요. 이 아이가 페리도트 묵둥이거든요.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작은 거거든요. 미니분 이렇게 예쁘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릴리시나는 요 아이가 지금 잎꽂이로 자란 아이예요. 근데 이렇게 잘 자라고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내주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하나하나 들고 아침에 일어나서 봤답니다. 그랬더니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. 지금 요 아이는 이름은 모르지만 요 아이가 밑에 잎장을 좀 떼어주고 이 자구들을 자라라고 이 아이가 이렇게 된 지 꽤 오래되긴 했어요. 근데 지금 막 성장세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구들이 많이 컸답니다. 이런 모습에 정말 아침에 일어나서 상쾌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용월 같은 경우는 그닥 예쁘지는 않잖아요. 그래도 이 아이를 걸이대에서 좀 많이 내놓고 이렇게 달구었더니 이렇게 로제트가 아주 떼글떼글하니 예쁩니다. 요 아이도 잎꽂이로 지금 1년이 훨씬 넘게 이제 키운 거거든요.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근데 분명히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로 자라는 아이라서 늘어질 거예요. 그래도 일단은 처음부터 이렇게 굳혀서 키우면 아주 좀 더 짤뚱하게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걸이대에서 달궈봤답니다. 그리고 요 바닐라비스도 이렇게 들고 봤더니요, 자구가 난 두 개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쪽에도 두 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구가 네 개예요. 근데 요 아이가 좀 꽤 성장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들고 보면요, 저렇게 잎장 끝이 이렇게 점점 빨갛게 찍었잖아요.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. 초점이 잘 안 맞네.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들어서 이렇게 살펴봤답니다. 이 아이는 이름이 없이 왔잖아요. 이 아이는. 근데 와, 이렇게 뒤 잎장을 보니까요, 이렇게 깨몽이 이렇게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범상치 않은 아이긴 한가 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속 잎장도 예쁘죠. 이렇게 이름 없이 왔어도 이런 아이들이 참 사랑스러워요. 이렇게 예쁘죠. 그리고 요 아이는 프레르 블랑인데요. 프레르 블랑은 제가 지금 아직까지 색감 물들은 걸 못 봤어요. 그래서 요런 빛감을 보여주면서 잎장만 이렇게 짤뚱해지면서 프레르 블랑인데요. 이렇게 잎장이 귀엽기는 하답니다. 이런 모습이고요. 프레르 블랑. 지금 요 이제 빌게이츠는 완전 더 빵떡이가 됩니다. 와, 어쩜 이렇게 커질 수가 있어요. 너무 빵빵하고 <laughs> 신기해요. 함수는 점점 노릇노릇해지네요. 요 이제 조금 주황색에서 빠질 색감이 빼면서 이렇게 주황주황해지는 것 같아요. 진짜 예쁘다. 포도송이 같이 막 탱탱합니다. 요 아이는 레드콘이잖아요. 레드콘도 어찌 물이 이렇게 더 들어오는 듯 합니다. 와, 정말 예뻐요. 요 아이는 타이니버거랍니다. 타이니버거가 이렇게 그 스노우바니하고 좀 비슷하더라고요. 근데 요 아이가 여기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았잖아요. 근데 요 옆에도 또 달았는데 저 옆에 아이는 좀 클 것 같진 않고 요 밑에 하나는 그래도 봉긋하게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어요. 그 아이는 잘 키워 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가 돌기마리아 금이에요. 요 아이가 펄이 들어있나 봐요. 반짝반짝 하면서 엄청 오늘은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와, 반짝반짝 합니다. 금이기 때문에 이렇게 색감도 이렇게 들어오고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제가 요 아가 속눈썹 같이 이렇게 예쁘다는 아이, 와, 이거 보세요. 진짜 이렇게 긴 이렇게 손톱은 잘 못 봤답니다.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손톱이 긴 아이는 없어요. 하지만 이름 없는 아이들이 자꾸 이렇게 신기한 아이입니다. 얘도 이름을 잘 몰라요. 근데 너무 사랑스러워요. 와, 너무 깨끗하고 예뻐요. 와, 이렇게. 그 다음에 동훈이라는 아이가 있어요. 요 아이가 동훈인데요. 요 아이 엄청 오래 키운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미니분에서 키우니까 크지는 않고 죽었다 살았다 하다가 이제는 많이 이렇게 성장을 해서 단단하게 다져졌습니다. 요 아이가 동훈인데요. 동훈도 이런 뭐 색이 들고 그러진 않아요. 요런 모습에서 이렇게 깨끗한 모습이죠. 요런 모습에서 별로 변하진 않더라고요. 요 아이는 동훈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아메스트로 자구잖아요. 이렇게 보니 이 아이도 손톱이 매력적이더라고요. 이렇게 뒷입장도 이렇게 물이 들어왔죠. 이렇게 아주 작아도 이 아이도 자구 띄어서 1년 정도 컸습니다. 지금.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너무 좋아하던 요 아이, 제가 요 아이가 안 자라는 것 같더니 그래도 요 속입장에서 이렇게 몇 개씩 입장을 내어주고요. 어저께 하엽을 2개 띄었답니다. 요 아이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예쁘게 생긴 아이들은 어찌 이름이 없답니다. 요 아이가 너무 예쁘고요. 막 자라진 않지만 정말로 볼 때마다 이렇게 사랑스럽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요 아이 레드 마블이잖아요. 요 아이도 오래됐어요. 레드 그야말로 빨갛게 물들었던 아이인데요. 물을 조금 뺐어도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요 아이가 레드 마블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콩분 미니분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 사람이 어떨 때는 이 아이가 예뻤다, 어떨 때는 저 아이가 예뻤다 막 이러더라고요. 요 아이도 이름이 없어서 제가 예쁘긴 한데 이름이 없어서 싸게 들여온 아이랍니다. 근데 정말 예뻐요. <laughs> 예쁜 아이들은 이름이 없네요. 그 사과꽃도 이렇게 와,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이 사과 같으죠. 이렇게 작은 로제트도 예쁜데요. 와, 정말 요 큰 로제트 하나가 정말 사과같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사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설마 어떻게 변할지, 정말 사과같이 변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. 이렇게 변하긴 변하더라고요. 루다는 이렇게 로제트가 작죠. 사과꽃보다는. 루다도 참 예쁜 아이랍니다. 이 아이가 굳어지기가 힘들지만 한번 굳어지고 나면 이렇게 항상 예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. 제가 오늘 아침에는 프로리디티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. 들고 봤더니 더 예쁘더라고. 여기선 들 수가 없네요. 요 파랑새도 물을 좀 뺐지만은 정말 예쁘고 깨끗하고 그렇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살랑살랑 바람이 불면서 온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더라고요. 근데 낮 온도가 이제 높아지겠죠. 요 가이아도 참 예뻐졌고요. 가이아가 이렇게 예전에는 큰 큰 대품들이 부럽고 예쁘더만요. 이제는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들이 더 사랑스럽고 예쁘더라고요. 금작과 탑레드인데요. 초창기에는 제가 빨간색을 보고 너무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드렸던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적심을 조금 해서 집으로 데려와서 이렇게 키우는 아이인데요. 생장점에서 이렇게 예쁘게 두 개씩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.
샐러드볼 철화는 요 아이도 미니분인데요. 이렇게 철화가 풀리면서 더 많이 풀렸어요. 이쪽에도 이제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렇게 변하는 모습이 너무 신기합니다. 예뻐요. 키메라 금이 이렇게 색감이 예쁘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왠지 웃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목대가 쭉 올라오고 잎장이 엉성엉성하게 돼 있거든요. 이 아이를 걸이대에 <laughs> 내놔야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늘에서 이 아이가 웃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아이들은 웃자라진 않는데 얘는 물을 먹고 빵떡이가 돼서 이렇게 떡 벌리고 있죠. 치와와 금은 잘 어무리고 있답니다. 다른 아이들은 그냥 괜찮거든요. 레오파드도 이렇게 다 괜찮아요. 근데 키메라만 그렇게 지금 웃자라고 있네요. 키메라는 꺼내서 이제 햇빛에 좀 내놔야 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이제 소인제 금도 이렇게 물 반응을 잘 해서 또 단단해졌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목대가 얇아서 이렇게 얇아서 물을 자주 줘야 된답니다. 오늘부터 제가 이제 출근을 해야 돼서 이렇게 영상을 좀 마치고 이제 출근하고 내일 뵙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